그때 천구백칠십오 멤버는 그 칠십오 년도 십이월 이십오일이니까 천구백칠십오 일이이오잖아요. 그렇게 해서 천구백칠십오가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창립을 했단 말이야.
육 년에 르뽀가 탄생돼.
음.
근데 요때 전에 천구백칠십오 전에 이 그 퍼포먼스, 소위 밖에 가서 활동했던 그 퍼포먼스를 요때 요 칠십사 년, 칠십오 년 그 초까지 이걸 활동을 하지.
아니
그때 이제 칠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 날 정오를 기해서 그 대전역에서 그걸 그 결성식을 갖는 거예요.
네. 아.
물론 이제 그 전에 그 뭐 내탑도 가고 대, 대, 대성리, 대평리도 가고, 그걸 참여한 작가가 유근영 선생님도 갔었고 서진호 선생님도 갔었고 몇몇 선생님 같이 참여를 했었어요.
네. 아.
그래서 이제 근데 우리가 이제 거기서 포-, 해프닝 같은 걸 하는데 이제 군중들이 모일 거 아니에요.
네.
우리가 택한 것도 이제 그것 때문에 택한 거니까.
네.
누가 뭐 오라고 하면 어떻게 오겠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이게 뭔지도 모르는데. 뭐 역에서 내려오는 사람들, 또 타러 가는 사람들이 이제 뺑 둘러싸는 거지. 그러니까 경찰서가 에서 도대체 이게 뭐 하는 거냐, 역지금 뭐 하는 거냐. 그때 어떻게 그 사람들이 이해를 됐는지, 이건 우리의 그 예술 행위라고, 어, 그렇게 하니까 그래도 위험하니까 빨리 이거 해산하라고.
아니 그때 아.
근데 사람들이 또 없다가 이어졌다 없다가 이렇게 모이시니까 자연스럽게 오면 모이면 또 경찰에서 와서 뭐 하는 거냐고 빨리 해산하라. 근데 이제 거기서 그런 해프닝을 이제 정예선하고 둘이 이제 하죠. 그게 결성이고, 이제 그 전부터 전초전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온 게 있어요. 이벤트 해프닝 같은 거를.
네.
그게 이제 천구백칠십오가 이제 그렇게 됐었어요.
네.
그게 이제 그 아무래도 그때 당시 목원대와 한남대가 같이 이래니까 어, 우리는 우리끼리 그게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칠십팔, 칠십팔 년도, 칠십팔 년도에 칠십팔 세대가 형성이 이제 그룹이 됐죠.
네. 네.
거기에 이제 이건용 선생님과 더불어서 영향을 받은 그 작가들이, 지금의 작가들이, 그때 학생들이 이제 칠십팔 세대 그룹을 형성을 해요.
네.
근데 그 사이에 르뽀라는 그 그룹이 형성돼요.
네. 네.
되게 르뽀는 어, 대전 사람이 아니고 서울서 공부한, 되게 그 홍대를 주축으로 한 작가인데, 이제 거기에 이제, 어, 유근영 선생님, 또 박명규 선생님, 신동주 선생님, 그 다음에 에, 저기 논산에 계셨던 그 손 다치신 강성열 선생님, 그리고 김영배 선생님, 아마 이렇게 다섯 분 정도가 이제 결성을 하지.
네네. 박명규. 예. 네네. 네.
근데 에, 그때 이제 그 르뽀에서도 어, 그 주위에 있는 작가들을 이렇게 섭외를 했어요.
네.
근데 어, 난 개인적으로 어, 르뽀에 대해서 흥미를 못 느낀 쪽이었고, 뭐, 그에 어쨌든 뭐, 그래서, 네, 그런데 이제 정장식 선생님이 거기 들어가게 돼요.
네. <laughs>
그래서 전화를 했어요. 어, 의미 없이, 그, 거기에 들어간 연유가 뭐냐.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 발표의 장애, 자유. 그래서 그러면 거길 빠지던가 여길 빠져라.
네.
어, 근데 그게 안 되더라고. 어, 그렇게 어떤 그런 에피소드가 있어요. 그 지금 같으면 그렇게 얘기도 안 하지만 그때는 어, 딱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쪽이냐 저쪽이냐 분명한 선이 노선을 어, 그러니까 마치 지금 그 엑스자팬이나 무슨 저기 우리의 그룹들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것처럼 이런 거지 뭐 일, 이 같다 이런 거는 허락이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일구칠오도 세 명밖에 한동안 하지 않았던 이유는 어, 또 다른 그룹은 너희들이 터그룹도 나중에 생겼잖아요.
아.
근데 그런 것처럼 자생적으로 그룹들이 형성돼야 된다. 예, 그런 거였어요. 근데 어쨌든 요 르뽀다 일구칠오다 이 팔십칠, 팔 세대는 거의가 그 아방가르드적인 키치를 내세운 그룹이었어요. 네. 그것만은 분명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야 그 뭐 전시장이 대전문화원밖에 없었고, 그, 그리고 뭐 이제 학교에서 공부하고 온 안목으로 쳐다볼 때는 너무 전통적인 <laughs> 전통적인 그림만 그리는 동네였고, 그래가지고 그 뭐 그때 나, 나보다 선배들이 먼저 이렇게 르뽀를 만들어 갖고 나보고 들어오라고 끼라고 그래가지고 꼈지 그때.
그때가 뭐, 뭐 네.
신동주, 돌아가신 신동주 선생하고 박명규, 권영우 선생, 또 박봉춘,
예.
나 다섯 명, 응, 다섯 명이 처음에 있었는데.
서울에서 어떤 기성인들에 배웠던 것이 이렇게 내려왔고 또 키치를 내세웠다기보다는 음, 현대미술이라는 걸 이렇게 추종하는, 난 그렇게 해석됐기 때문에 에, 르뽀에 대해서 어, 음, 어쨌든 그래요.
네네.
음, 그래서 그런 거를 작품이 없으면 다시 만들어서라도 그런 것이 반드시 기록으로도 남아야 되고 미술관이 해야만 돼요.
르포전이라는 그 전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뭐 <clears throat> 어, 김, 김영배 교수님이라든지 그다음 신동균 선생님이라든지 어, 박명규 선생, 뭐 유근현 선생 이런 분들이 상당히 실험적인 미술로 해서 르포전이라는 거가 있었는데 그 상당히 현대적으로 느꼈, 느꼈었죠.
이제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면서 지나면서 팔십 년대가 들어오면서 그 몇 분 서울 분들이 이제 에, 학교를 졸업하고 대전에 내려오면서 우리는 그 규합이라는 그 큰 덩어리에 대해서 큰 관심이 없었던, 모르니까 관심이 없었는데 대전만 해도 그 새로운 미술을 한다 하더라도 그 정도 새로운 키치를 내건 작가들은 그렇게 흔치 않았었는데 그 선배들이 내려오면서 그 이제 금강 현대미술제라는 타이틀을 걸고 그 밖에서 하는 전시를 이제 약 한 오십, 오륙십 명 됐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대규모 전시를 갖게 되지.
네.
그래서 이제 서울에서 있던 그 작가들도 부르고 대전에 있는 작가들 불러서 그, 그 인원이 그렇게 모인 건 아마 그때가 이제 처음이죠. 그것이 일 회, 이 회가 되면서 실내전을 계기로 막을 내려요. 어, 그러면서 막을 내리면서 야투가 다시 이제 탄생하지.
네.
그 바로 이어서. 근데 그건 공주를 중심으로 한 작가들.
그리고 팔십 년에 왜, 음, 금강현대미술제가 생기잖아.
네.
그거는 그때 당시에 그 서울에서 몇몇 대표자는 그, 그, 그런 사람들이 조직한 운영위원으로 있, 있는 그런 현대미술제라는 거, 소위 서울 현대미술제를 필두로 각 지역마다 돌아다니면서 무슨 대구 현대미술제, 뭐 광주 현대미술제 하는데, 우리 뭐 회원들 중에서도 어, 몇몇은 그걸 대전으로 하자, 어, 모셔오자.
네.
나는 안 된다. 왜 돈도 하나도 없는 사람들이 그런 거, 사람들, 서울 사람들 데려다가 뭐 잔치 벌려주고 우리는 돈으로 부담해야 되고 하는 그런 미련한 짓은 하지 않겠다. 어. 그래서 뻗팅기고 안 했지. 안 했고, 그 대신 이제, 어, 그때 당시 이제 임동식 선생하고 홍명섭 선생 뭐 몇 명이서 이렇게 그 대신 우리가 할 수 있는 현대미술제를 하자.
네. 네.
그래서 그 금강변, 금강, 그 공주 금강변 거기에서 음, 금강에서의 뭐 국제, 아, 하여튼 자연미술제, 국, 음, 자연미술제를 갖다 금강현대미술제, 금강현대미술제를 <laughs> 딱 열었지.
네. 네. 아. 예.
시에 그러니까 어, 그 칠십팔 년도에 창립을 해서 대전서 이제 전시를 하고, 그다음에 그때 천구백칠십오하고 같이 또 한번 서울에서 초대된 적 있죠.
같이 뭐, 뭐, 어, 그래가지고 일구칠오하고 칠팔 세대하고 또, 뭐, 뭐, 음, 뭐, 두 팀.
대전, 아, 아, 한국미술청년작가회. 거기서 저기, 음, 같이 초, 초대돼가지고, 르포는 아니고 우리 둘이 두 팀 했을 거예요. 그때 한기주 선생이 그때 저기 청년작가회의 총무가 맡고 계셨었어요, 그때.
예, 그래서.
응.
그 정관모 선생님과 그 양반이 뭐 회장 했었을 때 같아.
어, 그래가지고 같이
예. 그래서 거기 전시도 하고, 그 다음에 또 그루리치 화랑이라고 해서 저기 그 사간동이라거나, 어, 거기에서도 삼 회전인가 몇 회전도
음, 음.
뭘 했어요.
하고, 어쨌든 그렇게 해서, 어, 해마다 하다가 팔십이 년도 정도에 와서 좀 이슈가 이제 해체가 되더라고. 상당히 개념적으로 나갔었거든, 작품들이. 근데 이제 그 이슈가 해체가 되면서 이제 좀 모호해지는 거지, 말하자면. 그래서 결국은 다 이제 뿔뿔이 흩어지고, 그래서 이제 기록만 남아있지, 기록만 남아있고, 그러다가, 어, 이제 학벌에 관계없이 한남대도 있고, 뭐, 목원대도 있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껴가지고, 어, 치, 그게 팔십사 년도에 대전 실험작가회라고 또 창립을 또 했어요. 근데 그것도, 어, 그 당시에 그 한 열두, 세 명이 됐는데, 어, 지역의 어떤 그, 어, 말하자면 어떤 편협한 거라고 할까? 선배들의 어떤 그런 걸로 인해서 뭐 사람들이 인적 자원을 빼간다든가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핵심 멤버들이 또 빠졌네, 몇 명이. 그래가지고 그것도 팔십사 년도에 창립을 했다가 팔십오 년도인가 그래서 해체를 또 해버렸어. 실험작가에도. 그것도 기록만 남아있고. 그러면서, 어, 팔십육 년도에 그 화실에서 몇 명이 그 놀러 왔는데, 그때 내가 알기는 뭐 김혜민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이두환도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음, 우리, 예, 그, 문화동 화실에서 이제 그 막걸리를 한잔 하자고 서대전 육교.
작품을 밀도 있게 잘, 이두환이 제일 기억에 남아. 음,
근데 옛 밑에는 그 장사를 많이 했다고 옛날에. 옷 장사도 있었고, 뭐 식당도 있었고, 뭐 술집도 있었고, 선술집이지. 그때, 그때 팔십육 년도 겨울인데, 그때의 티비의 오부작인가 뭔가 뭐 이문열의 젊은 날의 초상? 그걸 방영을 했었어요.
음,
아, 재밌게 봤어요, 그거. 그래서 막걸리 한 잔을 먹는데 그 아줌마가 아주 그냥 기가 막힌 게 그 살얼음 있는 그 동치미? 그걸 딱 내놓는 거예요. 아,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는가, 막걸리 맛이. 그러면서 티비를 보는데 그 젊은 날의 초상이 나오길래, 그럼 우리도 젊은 날의 초상을 하나 멋지게 만들어 봐야 되지 않겠냐. 그래가지고서 이제 트리엔나레를 만들게 된 건데, 그때 마침 부산에는 부산 비엔나레가 있었거든.
음,
그러니까 좀 색다른 게 낫지 않겠냐. 그리고 또 이 년마다 한 번씩 하는 건 부담도 되고, 트리엔나레를 삼 년마다 하는 걸로 그렇게 해서 이제 트리엔나레가 돼버린 거야.
삼 년에 한 번씩. 안 선생이 있었.